네, 저는 오늘 모더레이터를 맡게 된 김희정이라고 하고요. 어, 우선 그 영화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좀 나눴으면 하는데, 어, 무엇보다 일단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해요. 여기에서 어쨌거나 처음 그 한국 관객들 앞에서 어, 영화를 선보이시게 된 건데. Do you understand? Yeah. <laughs> 어, 그래서 어 이게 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어떤 소감들 어떤 어 감정을 느끼시는지를 좀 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분한 분. 음 yeah, um, you know it's very special for me to screen the d 어 n here in Korea. Um, I have family here my my s n and my daughter. Um, and um, I I uh, you know I think um, In the U.S., that, that uh, you know, a lot has changed for the queer community, um, uh, you know, since the original Ang Lee film was made. Um, and I realized that some of those, um, some of that progress, uh, hasn't necessarily been made in other countries. And so, to screen the film here and to talk about, yeah, the the film was made kind of selfishly in many ways. I wanted to talk about um, how. 한 날은 결가될다려울지에 대한 기찬 배우님. 우선 이 영화를 해외에서 이제 상영을 먼저 했었는데요. 사실 한국에서도 좀 상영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기회가 찾아와서 너무 지금 사실 떨리고요 그리고 제가 첫 영어 연기였거든요 이 작품이 그래서 그 기회를 정말 운 좋게 앤드류 감독님이 저한테 기회를 주셔가지고 저는 앤드류 감독님한테 이자리에좀 감사하다고 l young g i 네 윤여정 선생님 그러면 혹시 저저 네. 뭐라고 소감을 말해야지 <laughs> 아그 해외 분들도 몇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그래서 통역을 하고 있어요. 네네. 한국말을더 아, 잘하고요. <웃음> <웃음> 음, 그냥 음, 뭐제 어비 배우니까 뭐한 60년이 되나 봐요. 그런데 요즘 나이 들어서는 제가 음, 그냥 어떤 시기가 돼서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뭐. 돈 많이 주는 거뭐 그런 거보다는 아 이게 나한테 의미가 있다 그런 거를 골라서 하게 될수 있어서 제가 바라는 사치를 누릴 수 있어서 지금 좋은 단계고요어앤드루가 저한테 이 역을 제의했을 때 처음에는 제가 <laughs> 안 한다 고 그랬어요. 이런 <laughs> 영화는 돈 너무 조금 주거든요. 옛날에서 빌려고 할수 있다면 하자 그래서 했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어, 일단 질문들을 좀 드려봤으면 하는데 저의 질문은 사실은 좀 작게 하고 아무래도 뭐 계속 프레스에서도 많은 이야기들을 하셨었을 거니까 관객분들에게 일단 바로 넘겨 드리려고 해요. 어, 네, 일단은 제가 좀 궁금한 거는 감독님께 이 원작을 제작하, 제작을 하고 극보을쓴그 그 제임스 아나스하고또 다시 이 작업을 하시게 된 건데 그 과정이 어땠는지 그리고 원작과 다르게 갖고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Um, it, it was really interesting working with j a m e Um, since 1993 so it had been you know so many years and i think he really wanted to um, unburden us from the legacy of the original and just be able to tell a story that felt very organic to um, you know to, to t today and to the queer community um, and James has a, a queer child, and um, you know, just uh, having worked with James before um, on my second feature, Driveways, you we had shared a lot of story, and you know, one of the first things that um, I shared with James, and I also shared with our producer Anita Glow, who's here in the audience, um, was uh, footage from my my brother's pet and I remember um, just being so uh, emotional seeing my brother go through this uh, tradition, and I saw how that Pevek ceremony, you know, brought him closer to my parents. It brought him closer to his wife. It brought him closer to his Korean identity. And as a gay person, I wondered if I could ever have that. And so. 이영 you know, um, you know, you know, 어, 그, 한기찬 배우님께는 어, 제가 사실 영화를 보면서 많은 분들이 또 느끼셨겠지만 이, 그 웃음 포인트를 많이 주시는 영화에서 굉장히 좀 가벼운 어떤 레벨티라고 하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가져주시, 가져다 주시는 너무 어, 좋은 어떤 존재감을 잃지 않으면서 사실 굉장히 그 많은 선배님들과 뭐 이런 분들과의 이제 관계에 있어서 굉장히 당당한 존재감을 가지고 하신 것 같아서 굉장히 인상 깊었는데요. 어이 영화를 촬영하시는 경험이 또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어, 이건 사실 굉장히 말할 게 많긴 한데 제가 어 우선 가장 그래도 이 자리에서 기억이 남는 거는 선생님 실 말했잖아요. <laughs> <laughs> 어. 제가 뭐 다른 이제 외국 캐스트들하고도 처음 일해서 그 장면도 되게 어그 시작도 되게 좋았지만 제가 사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윤여정 선생님의 포스가 장난이 아니시잖아요 근데 이제 처음 윤여정 선생님과 촬영신이 있기 전날에 앤드로 감독님과 저 그리고 촬영감독님 셋이서 윤여정 선생님 집을 방문을 했는데 근데 선생님이 문을 열자마자 이제 앉자 대본 읽자 이러시면 그래서 아네 그, 하고 바로 자리 에 앉아서 바로 대본을 펴고 선생님이 네 이거 해봐 저는 아, 마음의 준비는 당연히 하고 있었는데 이제 그렇게 갑자기 나오셔서 당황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데두번 읽더니 그대로 이제 끝났다고 집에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한국어 발음이 좀 아쉽다고 연습 좀 해와라 라고 하셔서 제가 그날 밤에 다음날 선생님과 촬영인데 진짜 열심히 한국어 발음을 연습했습니다 영어 발음이 아니라 한국어 발음을 연습했습니다 저 한국인입니다 저 미국인 아니고요 한국에서 계속 살았고요 네, 이번 뱅커강에 처음인데 외국인 네 근데 그래서 나중에 선생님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촬영 며칠 뒤에 이제 테스트 본 거라고 너가 준비어 있는지 보고 싶었다라고 하셨는데 잘 준비했다고 얘기해주셨고요. 그리고 선댄스에서 제가 사실 정말 기억에 남는 거는 첫 스케이팅이었는데 이렇게 앉아 있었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앉아서 영화 봤는데 영화 마지막 에 끝나고 이렇게 크레딧 올라와서 제 이름 올라올 때 선생님 옆에서 조용히 이렇게 뭐야, 어떠한 그래서 사실 되게 그게 너무 감명깊었습니다. 한 번, 박수 한번 드릴까요? 네. 사실 제가 윤여 정 선생님께 준비를 했던 질문은 이게 이제 한국에서 이정재 배우님과 함께 어떻게 보면은 그 헐리우드에서 전례 없는 어떤 기록들을 세우고 계시면서 또 많은 작품 활동들을 하게 되고 시 계신데 어, 이 영화를 그 선택하게 되신 계기가 뭐였는지, 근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조금은 좀 주신 것 같기는 합니다만, 어, 그리고 작품들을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점들을 또 보시는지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어, 물론 어떤 한국계 미국 감독들을 서포트를 하고 싶은 그런 어떤 선배님의 마음으로서도 임하셨겠지만은, 어, 그외 특별하게 이 영화에 어, 좀 끌린 부분들이 많은 게 있으셨다면 어, 좀 말씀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특별히 끌린, 또, 특별히 끌린 부분은 앤드루안이 끌렸고요. 앤드루안을 떠올려야 한다는 마음이 제일 첫 번이었고요. 뭐, 다른 거는 저한테 저는 여러분이 참 거만하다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한 일을 60년을 하다 보면은 그렇게 막 어떤 작품을 볼 적마다 이렇게 얘네들은 그래야 되죠. 막 설레고 막 설레고 그런 건 없고 저 나이에 이게 적합할 수 있나 제가 음 감당할 수 있는 역할인가 이 나이가 뭐 그런 거를 먼저 생각하게 될지 어 그리고 저는 굉장히 좀 드라이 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막 감정적이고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음, 이 일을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60년을 했으면 장인이지 않겠어요? 장인 대우는 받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제가 뭐, 음, 돈을 따지지는 않고 사람은 따지죠. 근데 뭐, 이번 작품은 근데 다 오진 않아요. 돈도 좋고, 시나리오도 좋고, 감독도 좋고, 뭐, 캐스트도 좋고, 그런 건 없는데, 하나만 딱 봐요. 그 순간에는, 시나리오가 내, 나를 끈다, 그러면 시나리오, 사람이 나를 음, 끈다, 그러면 그렇게 돈이 나를 끈다, 그러면 돈이 필요할 때는 돈을 그렇게 하고, 그렇게, 그렇게 연습을 <laughs> 하게 <그렇게 웃음> 살고 있습니다. <laughs> Um, I uh, knew that this film was about um, family, uh, and I wanted the creative process of making the film to feel like family. And that meant a lot of conversation, a lot of collaboration, and so I, I really wanted to. Uh, be inspired by my my actors um, and so you know I remember my uh, conversations with something about you know the story about the character um, you know one of my favorite scenes in the film between these two wonderful actors uh, you know where something you is looking at uh, you know men's artwork um, I remember uh, she told me that the script wasn't uh, that that scene wasn't good enough yet, you know. Um, and we talked about, you know, kind of what would be in this, you know, grandmother's mind at that time. And um, and I had a conversation with my cinematographer, um, and you know, together we um, found this new uh, draft of that scene. Um, and and now it's i think you know one of my favorite scenes in the film um, you know uh, lily gladstone um, that character was not written as an indigenous native character originally um, but in my conversations with her she talked about how in her culture queer people are the caretakers of children and she wanted to bring that into the story and so in in all of these conversations, I um, I wanted to be open and flexible and to create something that didn't feel just like mine but like ours. Oh ask up 반영이 안된것 같지만 그 원작 영화에서는 이제 주인공의 부모님 두 분이 모두 이제 주인공이 게이라는 걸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감독님께 궁금한 점은 이제 그 윤여정 배우님이 연기하신 미네 할머니가 나중에 돌아가서 할아버지한테 그 손주가 게이라는 사실을 얘기를 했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내가 얘기해줄게요. 돌아가셨어요. 모르고 셨 The answer is the grandfather is dead. <laughs> 어, <laughs> 어, 저희 시간 아직 있나요? 없을 거예요. <laughs> 아, <이거, 웃음> 아세요 그만. <선생님, 웃음> 아, <음악>? 아, <laughs> 아 다시 나요? 아, 그래도 또 하고 싶을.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냥 혹시나 감독님이 한마디 더 하고 싶으신 게 있을까요? Any other more to go Um I, I'll say to kind of add to that answer, um, you know, there was actually uh, a lot of conversation with um, my co writer, James Sheamus about um, Min's grandfather. Um, you know, at one point, should we see him? Should he be a part of the story? Um, and you know, would that make things more dramatic? Um, no, you didn't have enough money to cast. <laughs> that's tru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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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t enough money. But but we had decided, kind of philosophically, that it was important to us that um, you know that yes, like homophobia exists, but we didn't want that to be the main drama of the film. You know, like we wanted to focus on. 어 그래서 일단 아쉽지만 어, 여기에서 Q&A를 정리를 하면서 어, 굉장히 좀 따뜻한 어떤 포옹 같았던 이 영화가 어, 관객분들의 마음에 많이 남아서 9월 20 4일날 개봉이죠. 우리나라에서 9월 24일 롯데 시네마 단독 개봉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